안녕하세요, 원이린이입니다.
오늘은 제 동생 린이만 할 거여서 좀 빠져드릴게요.
오늘 해볼 것은 짠! 산리오 티타임 마카롱 피규어입니다. 일단 라인업은 여덟 개이고요. 종류는 티타임 포차코, 티타임 쿠로미, 티타임 마멜, 티타임 시나모롤, 그리고 마카롱 쿠로미, 마카롱 포차코, 마카롱 마멜, 마카롱 시나모롤이 있습니다. 이 중에 제 픽은 티타임 쿠로미하고 마카롱 쿠로미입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짠! 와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쿠로미가 나왔어요. 어, 크기는 좀 많이 작은 것 같고,
조색이 깔끔하게 됐고 있는 거.
음. 조색은 깔끔하게 됐고 흠집난 데 없이 아주 잘 됐군요. 그리고 이거는 무광이고요. 음, 아주 예쁘네요. 그럼 다음 거 열어볼까요? 짠! 아, 이번 건 마멜이네요. 핑크색 위주로 많이 써있는 것 같고, 조색이 잘, 조색이 잘 됐고 쿠로미랑 비슷하게 조색은 될 것 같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광입니다. 음, 귀엽다. 여기다가 이것도 놔주고 이제 마지막 열어볼게요. 아, 포차카롱이네요, 이번 거는. 어, 마카롱인데 뚱카롱 같고요. 되게 귀여워요. 어, 약간 위에 오렌지도 있고 오렌지 맛인 것 같고요. 이것도 마멜과 쿠로미가 쿠로미와 마찬가지로 무광이에요. 정말 귀엽네요. 이제
이제 정리해서 돌아.
이제 정리해서 돌아올게요.
이런 거야.
짠!
이제 가까이서 보여줘.
이게 쿠로미, 이게 마이멜로디, 그 다음에 이게 마카롱 포차코입니다. 이 중에서 제일 갖고 싶었던 쿠로미인데 쿠로미가 나와서 정말 좋네요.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요.